안녕하세요. 이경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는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초중고가 인접해 있어서 자녀분들이 있다면 오늘의 현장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자유로도 인접해 있어서 서울 접근성도 좋은 현장입니다. 총 두 개 동인데요. 현재 이제 잔여로 가격대가 정말 좋게 잘 나왔습니다. 일반층도 삼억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복층도 삼억대로 볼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다양한 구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입주금도 지금 최소 입주금으로 천만 원, 이천만 원이면 입주를 할 수 있습니다. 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이 영상 관심 있게 보시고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일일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촬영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일괄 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네 칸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어요. 오늘은 삼억대 초반에 가성비 좋은 구조를 촬영을 했습니다. 구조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다양한 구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거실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폭은 삼 미터 오십이 나오고요. 천장에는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소파자리도 삼 미터 칠십육으로 대형 소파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으로 평수가 좋게 잘 나왔고요. 티비 자리도 타일을 설치해서 깔끔한 모습이에요. 이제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주방도 요 길이가 오 미터 사십팔이 나오고요. 굉장히 길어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하면 디귿자형 구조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광파오븐 식기세척기는 빌트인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굉장히 있습니다. 냉장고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이쪽으로도 또 추가로 냉장고를 설치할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은 맨 안쪽으로 독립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폭은 삼 미터 육십이 나오는데 지금 저 끝에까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오 미터 오십 정도로 이쪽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도 환기창이 있는데 지금 안방 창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이렇게 시야가 좋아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고 샤워할 수 있게끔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는 모든 방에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제가 빼먹었는데요. 다용도실 한번 보고 갈게요. 사이즈가 넓지는 않아요. 딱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들어갈 것 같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도 샤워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고요. 사이즈는 안방 욕실, 메인 욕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삼 미터에 삼 미터가 나오고요. 요번 방에만 에어컨이 빠져요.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이 미터 구십오에 이 미터 칠십오고요. 요번 방에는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까지 일산 서구 가좌동 신축빌라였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좋고요. 또 학교들이 가까워서 자녀분들하고 함께하기에 굉장히 좋은 거주 환경이에요. 오늘의 현장에 직접 보고 싶으시면 바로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